늦겨울 김장김치가 완성된다. 월동 배추로 만든 김치는 갓 담가도 깊은 맛이 우러나는 것이 특징이다. 푹 삶은 돼지고기 수육은 김장날 빠질 수 없는 별미. 갓 담근 김장김치와 만나 입맛을 돋우는데
이어주네. 이어줘. 자.
겠다. 네.
여기 있습니다.
와.
그 맛은 몸서리 쳐질 정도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죠?
매콤하고, 와, 시원하고.
김장은 땅에 묻어야 제맛이 나지만 해남 김치는 오래 묵힐수록 좋은 맛을 낸다. 이렇게 깊은 독에 묻어두면 6개월 후 한여름에 꺼내 먹어도 눈비 맞고 자란 겨울의 시원한 맛을 그대로 전해줄 것이다. 눈이 오면 아이들에게 산천은 모두 놀이터. 신이 난 개구쟁이들의 모습에서 어린 시절 추억 한 자락을 발견한다. 마지막 여행지는 항구도시 여수. 사람 많고 먹을거리도 많은 여수에서 기다리는 맛은 어떤 것일까? 여행자가 도착한 군내리에서는 제사 준비가 한창이었는데 제사상에 반드시 오르는 것은 누운 개펄마저 맛있다는 여수의 명물 서대전과 서대찜이다. 오늘 준비하는 것은 인근 4개 마을에서 함께 지내는 한 해의 풍년과 안녕을 비는 제사다. 정성 들여 만든 제사상을 앞세운 행렬은 도심을 지나며 풍물을 친다. 정월 초하루에 치르는 300년 전통의 당담 농악의 맥을 잇고 있는 것이다. 일행이 항구에 도착하면 용왕에게 바다의 무사태평을 비는 제사를 지낸다.
유세차 도제 충문 사고 없이 무사히 경과하였음을 감추 무한양하온나이다.
정성 들여 준비한 음식들을 한 가지씩 모아 짚으로 만든 배에 담고 바다로 나간다. 가장 귀하고 맛난 음식은 먼저 떼어 바다에 보내는 것. 자연에 감사하고 어울릴 줄 알았던 옛사람들의 마음이 담겨 있다.
사람이 전부 인력으로 해먹던 데인데 그때는 바람이 불면 배 건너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지금 300여 년 동안 여기 농사를 지모도 아직 사고가 없어요. 무사고입니다.
마을이 속한 산과 들, 집에서도 액을 막고 새해의 풍년을 비는 농악은 계속된다. 그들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내는데
너무 장단도 잘 맞추시고 그러니까 그러한 리듬이 내재해 있는 것 같아요, 가슴속에. 근데 그것을 그동안은 이제 바쁘고 또 아니면은 뭐 세상 속세에 이제 묻혀가지고 이제 못했는데 그게 새롭게 사라져 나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막걸리 한 잔씩 곁들이시고 거기서 맛있는 또 그해 거둔 그 음식도 나눠서 드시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남도의 어떤 그런 아주 넉넉한 풍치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리산을 출발한 여행길에서 남도의 산과 바다, 들판을 거닐며 만난 맛은 사연이 있는 알싸한 추억의 맛이었고 훈훈한 인심이 살아있는 정 깊은 손맛이었다. 우리 땅 남도의 자연이 품어낸 산물과 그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맛은 어느새 닮아 있었다. 언제나 넉넉한 풍요로움으로 우리를 품어주는 300리 남도길. 그 위에는 맛있는 음식이 있고 맛있는 인생이 있다.